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1장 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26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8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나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주인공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드라마를 보아도 영화를 보아도 사람들은 늘 주인공에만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가 주인공인지, 주인공이 어떤 인물인지 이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 주인공 뒤에는 그 주인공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늘 있게 마련입니다. 주인공을 빛나게 하는 조연도 있습니다.
때로는 행인 일도 있고 때로는 군인 일도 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지 않지만 자기 역할을 통해서 하나의 상황을 만들고 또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군이 필요한 것처럼 장교도 필요하고 병사도 필요합니다. 그들 모두가 있어야 한편의 영화도 완성되고 한편의 드라마도 완성되며 한 나라의 역사도 이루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주인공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 뒤에 가려져 있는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6.25 때 혁혁한 전공을 올린 장군이 있는가 하면 위대한 그러한 장교들도 있지만, 그러나 무명용사로서 이름도 빛도 없이 사라져버린 그런 사람들이 고지를 지키기 위해서 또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희생했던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오늘 우리들의 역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앞에서 주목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뒤에서 돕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목받아서 주목받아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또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뒤에 묻혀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하고요. 그 뒤에 묻혀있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도 발전되고 역사도 발전되고 사회도 발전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은 주인공에만 관심을 갖지 않고 주인공이 아닌 그늘에 가려져 있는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관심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존재들이고요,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부르짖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의 슬픔과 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찾아가셔서 도우시고 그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우리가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두 사람의 이야기, 두 사람이 나오죠. 하갈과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좀 떨어져 있는, 덜 주목되는, 관심받지 않는 곁가지인 그런 사람들처럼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어쩌면 하나님의 약속을 더디게 만들고 방해하는 사람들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하갈과 이스마엘에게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에게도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아닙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약속의 백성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조차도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의 약속과는 상관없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도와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들의 음성에도 귀 기울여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갈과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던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신앙으로 시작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앙은 두고두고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는 존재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중동 지역에서 이스라엘과 주 옆에 있는 나라들과 늘 갈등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이삭의 후손과 이스마엘의 후손이 서로 지금도 충돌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비록 그들이 인간의 죄 때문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서 생긴 인간의 죄와 불신앙으로 생겨난 그러한 시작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죽음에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그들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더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요, 세계에는 많은 흩어져 연약한 그런 민족들이 있습니다. 이 로힝야라고 하는 민족도 있죠. 그래서 가끔 나와서 로힝야 민족들이 고통당하는 그러한 민족들의 모습이 있고요. 팔레스타인에 아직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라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세계에는 많은 흩어져 살아가는 그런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국 땅에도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치와 독립을 원하면서 투쟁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중국 정부는 모두 그 사람들을 다 가로막고 있죠. 왜냐하면 한 나라를 독립시켜주고 한 나라를 해방시켜주면 모든 민족들이 저마다 다 들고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아예 눌러버리는, 아예 눌러서 꼼짝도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 모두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요. 그들 모두가 사실은 하갈과 이스마엘과 같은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그들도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세상에는 주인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변두리 인생도 있죠. 주인공 민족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변두리 민족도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주인공 민족만, 주인공만 사랑하시고 그들만 구원하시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변두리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내가 비록 모자라고 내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0장 29절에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고요. 30절에서는 하나님이 너희 머리털까지도 다 세셨고 그렇게 너희는 참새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의 생명은 그 어느 것보다도 귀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비록 그들이 역사 속에서 주목을 받는 민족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들 모두 하나님께는 소중한 민족이라고 하는, 소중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2절에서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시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시인하면 그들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음을, 그들 모두 하나님께 주목받는 인생, 주목받는 민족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선교를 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민족과 사람들이 세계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버림받고 자기 자식 이스마엘이 죽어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던 하갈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흩어져 살아가는, 흩어져 있는 많은 수많은 민족들과 하갈과 이스마엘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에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고 그들에게 하나님에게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슬픔을 하나님에게 고백하고 하나님에게 부르짖도록 도와줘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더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브라함에게 버림받았던 하갈 그리고 이스마엘, 어쩌면 하나님께도 버림받은 것 같았던 그 하갈과 이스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갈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이유를 말하는데 하갈이 그리고 이스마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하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사람들의 소리에 민감하십니다. 부르짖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인지 선택받은 백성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중심 인물인지 그들이 주변 인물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창세기 말씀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위한 잔치를 베푸는 날에 하갈과 이스마엘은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이삭이 젖을 뗀 기념으로 베풀어진 이삭의 잔칫날이 이 모자의 추방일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잔치가 벌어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추방이 벌어지고 있는 이 역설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학자들의 설명에 의하면 이삭보다 10살이나 더 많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데리고 놀았던 것이 이 사라에게는 자기의 자식을 놀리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었겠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장차 이스마엘로 인해서 이삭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게다가 아브라함의 유산을 그 이스마엘에게도 나누어 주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사라에게는 억울하다고 하는 생각을, 싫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라는 그들 모자를 내쫓아버리라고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강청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를 두고 많은 고민을 하죠. 이삭도 자기 자식이었습니다. 이스마엘도 자기 자식이었습니다. 아무리 서자라고 할지라도 그 서자를 내쫓는 아버지의 심정이란 참으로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럴 수 없는 심정이 아버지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스마엘도 내 씨니 그에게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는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용기를 내어서 광야로 내보냅니다. 그들의 삶과 죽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그들을 광야로 내몰았습니다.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은 떡과 물 가죽, 한 가죽 부대만을 얻어서 광야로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이 얼마나 처량한 신세입니까? 이삭이 태어나기 전만 해도 한 10년 동안 아브라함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아들을 낳았기에 자기 주인 사라까지도 우습게 여기던 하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만 쫓겨난 신세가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떡 조금과 물 한 가죽 부대만을 가지고 그것도 이삭의 잔칫날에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이 가지고 갈 수 있는 떡과 물이라야 여러분 얼마나 되겠습니까? 며칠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드디어 가지고 떠난 물이 떨어집니다. 드디어 가지고 떠난 떡도 이제는 없어집니다. 그러자 하갈이 자식이 죽어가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해서 자식과 멀리 떨어져서 그저 목 놓아 울고만 있습니다. 참으로 애처로운 모습입니다. 자식한테 그 모습마저도 보이고 싶지 않은, 그 자식한테 절망스러운 모습마저도 보이고 싶지 않은 그 모습이 하갈 어머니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갈이 울고 있는데 그 멀리 떨어져서 이제 이스마엘도 함께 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그러면서 말씀하시길 아이의 부르짖음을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중요치 않아 보이는 그런 사람에게라도 하나님은 부르짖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아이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죽음 앞에 선 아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이것은 현재의 죽음의 위기에서 건져주시겠다고 하는 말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겠다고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샘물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이 성장하는 내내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은 도저히 희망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죽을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철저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귀한 음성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비록 하갈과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선택된 자의 계보에 들지는 못하였지만 하나님은 하갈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이스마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사람들에게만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열왕기상 21장을 보면요, 하나님 앞에 가장 악한 왕이었던 사람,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그 아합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모른 척하지 아니하시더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하갈과 이스마엘도 선택된 민족은 아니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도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슬픔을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하갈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스마엘을 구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계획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족속과 모든 민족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갈과 이스마엘은 주변적인 인물에 불과하죠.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장자였죠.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그는 장자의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마엘을 나의 상속자로 삼으리라. 그런데 이삭이 태어남으로 그 장자권을 이제 빼앗기게 되고 주변적인 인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갈도 역시 그 주인을 조롱한 못된 여인이었죠. 그러나 이들이 아무리 주변적인 인물이고 또 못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도 그들의 고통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과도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날 세계에 흩어져 살아가는 수많은 하갈과 이스마엘, 그 이스마엘에게도 똑같이 우리는 이 사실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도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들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수많은 민족들이 목마름과 배고픔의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현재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들의 부르짖음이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도록 우리가 안내해 주어야 할 책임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빵과 생명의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 대상이 우리나라 사람일 수도 있고, 그 대상이 외국 사람일 수도 있고, 그 대상이 어떤 종류의 사람일지는 우리가 특정할 수 없을지라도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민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그들은 아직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그리고 죽음의 위기 가운데 부르짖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책임이 있으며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도록 우리가 함께 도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들을 사랑하신다고, 당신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우리는 알려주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에 먼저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임을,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임을 알려주는 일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고 함께 돕는 그러한 귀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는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먼저 구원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아직 하나님의 구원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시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물질적으로 돕게 하시고 그들을 향해 선교사를 보내게 하시고 그 선교의 후원자가 되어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먼저 부름받은 우리들이 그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